네, 안녕하세요. 이임TV입니다. 네, 오늘 코스피 지수가 21포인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어제 다우 지수가 이틀 연속 하락을 보였는데, 어제 300포인트 넘게 하락을 보였죠. 나스닥도 130포인트 넘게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는 장중에 오전장에 20포인트까지 하락했다가 계속 상승을 보이면서 결국에는 21포인트, 코스닥도 10포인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네, 차트를 좀 보면은 미국 다우 지수는 1000포인트 넘게 큰 하락을 보이고 이틀 연속 추가 하락을 보이면서 61평선까지 이탈을 했죠. 이탈 마감을 했는데 오늘 오전장에 선물이 좀 오르면서 코스피 지수는 좀 20포인트 빠지다가 네, 코스피 지수 차트를 좀 보면 20포인트 빠지다가 다행히 60일선을 오늘 원래 이탈을 해야만 하는데 이탈하지 않고 큰 양봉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단번에 5일선을 회복을 하고 마감을 했네요. 네, 2400포인트 깨지면은 위험하다겠는데 2400포인트 근처도 안 가고 오늘 양봉 마감을 했기 때문에 차트상으로는 일단은 조금 안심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뭐 장중에 중국 주식도 많이 빠지고 일본 니케이 주식도 많이 빠졌는데 오늘 코스피 지수만 미국 주식하고 디커플링으로 상승 마감을 했네요. 네, 선물 분차들을 좀 보면 아침에 좀 그래도 급락하고 시작했죠. 한 20포인트 빠지다가 계속 쉬지 않고 결국에는 어제 고점을 돌파를 해도 한참 돌파를 하고 마감을 했습니다. 보통 이 정도로 갭하락을 하게 되면은 이 고점 돌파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네, 오늘은 아주 엄청나게 돌파를 했네요. 조정은 거의 뭐 보이지 않고 오늘 마감했다가 좀 더 약간의 조정을 보이면서 선물 지수가 마감이 됐습니다. 네, 멤버십 추천주 현대에너지솔루션은 오늘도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했습니다. 68,500원에 마감을 했네요. 10만원까지도 가능하다겠는데 지금 뭐 7만원 가까이 됐으니까 10만원까지는 시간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2만원에서 22,000원 사이에 강력하게 추천했던 종목인데 결국에는 상승 탄력을 받으면서 1차 상승, 2차 상승, 지금 3차 상승에 진입을 했다겠죠. 보통 3차 상승이 가장 크게 나오는데 이 종목도 그렇게 움직인다면은 10만원까지는 충분히 갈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도 저가 대비 워낙 많이 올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리한 투자는 자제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오늘은 그동안 좀 올라간 건 약간의 조정을 보였고 좀 빠진 게 좀 올라갔어요. 네. 조광페인트는 오늘 약간 조정을 보였고, 네, 6,000원대 매수를 하겠는데 6,000원 초반에 8,000원대에서 빠지지 않고 현재 잘 버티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안심종목 XG 세계물산도 520원에 매수를 하라겠는데 630원까지 갔다가 좀 조정을 보이다가 돌파는 못하고 현재 약간 내려와서 590원에 592원에 마감을 했네요. 네, 이런 종목은 뭐 여러분들이 분할 매수하면 뭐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안심종목 LS네트웍스도 2,500원, 600원에 멤버십에서 추천했는데 3,000원대에서 횡보를 오래 하고 있죠. 보통 한 단계 올라가서 횡보할 때는 짧게는 한 달, 길게는 뭐 3개월, 4개월까지, 최고 길게는 6개월까지도 횡보하거든요. 그런데 이 정도로 올라간 상태에서 보면은 보통 한 3개월 정도까지도 횡보를 합니다. 이게 올라간 게 많이 올라갈수록 길게 횡보할 확률이 높아요. 보통 최대 6개월까지 횡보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한 달 횡보하고 올라갈지 두 달 횡보하고 올라갈지 또 빠질 수도 있고 뭐 6개월 할지 그게 주식은 어려운 거예요. 현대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는 1차 상승에서는 한 거의 두 달, 네, 2만원에서 3만원대까지 올라갔을 때는 두 달 횡보했죠. 여기서는 거의 두 달, 2개월을 횡보했는데 보통 3개월까지 횡보한다겠죠. 근데 2차 상승에서는 횡보 시간이 짧았어요. 거의 한 달도 안 됐죠. 그리고 한 달도 안 되고 이제 3차 상승으로 나왔죠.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좀 길게 나오다가 2차는 좀 짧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길게 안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3차로 급등 나오면은 4차, 5차까지는 가기는 힘들고 거의 이제 3차에서 마감이 되는데 이제 21선 이탈하면은 거의 마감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근데 그리고 동양에스텍도 며칠 전에 급등이 2,960원까지 나왔다가 다시 또 네, 2,500원 아래로 내려갔죠. 전저점 오면은 매수 가능하다고 했고 저번에 멤버십 방송에서도 매수하라고 했는데 2,575원에 마감했네요. 2,400원대에 충분히 매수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매수를 했으면 또 수익으로 이어졌고 또 급등이 나온다 하면은 매도를 하고, 이 정도부터 장기로 볼 때는 저번에 5,000원까지 간다 해가지고 네, 2,000원 초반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주봉으로 보면은 이게 월봉이라 그랬지, 주봉으로 보면은 네, 여기서 배당락, 네, 권리락 하고 서로 2,000원 초반에서 여기서 매수를 하겠죠. 무상증자를 했거든요. 이 종목이. 무상증자를 했기 때문에 2,000원 초반 여기서 매수를 하겠죠. 5,000원까지 간다 했는데 5,800원 찍고 다시 또, 네, 현재 2,000원대 왔기 때문에 이 종목도 장기로 보면은 3,500원, 4,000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네, 그리고 이건홀딩스도 얼마 전에 4,380원에 매도했다겠죠. 이때 매도해가지고 200만원 넘게 수익을 봤었는데 다시 또 3,600원, 네, 전저점까지 거의 왔죠. 여러분은 분할 매수 들어가면 됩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전저점 근처 왔을 때부터 여러분들 분할 매수 들어가면은 지수가 좀 빠질 때는, 네, 저가 매수 기회로 보고 잡으면 됩니다. 근데 이수화학도 오늘 엄청나게 올라갔네요. 네, 10,000원대 안심 종목이라고 엄청나게 강조를 했고 또 수익도 냈던 종목인데 결국에는 상승 탄력을 타면서 저 갈 길로 가고 있습니다. 52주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올라가네요. 이 상승 탄력을 탈 때까지는 안심 종목이 시간이 좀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장기 투자용으로는, 네, 안심 종목이 제일 좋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종목을 볼 줄 알고 장기 투자를 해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야 거의 100% 성공하기 때문에 종목을 볼 줄 모르고 무조건 뭐 존버하고 장기 투자가면 안 됩니다. 종목을 제대로 볼 줄 알고 좀 빠지면 조금 더 사가면서 단가를 낮춰가면서 기다리면 안심 종목은 결국에는 큰 수익을 준다겠죠. 근데 우리나라 코스피와 코스닥 종목 수가 2,000개 정도 되는데 그 중에 안심 종목은 10%밖에 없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장인자 좋을 때는 한 5%, 많이 올라갔을 때는 지수가, 요즘같이 지수가 많이 내렸을 때는 한 10% 정도, 네, 조금 더 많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알고 종목을 선택을 해야지, 모르고 하면은 안심 종목을 거래할 확률이 별로 없어요. 종목 상담 오는 거 보면은 보통 10종목 들고 있어도 안심 종목이 한 종목도 없는 분도 있습니다. 많이 있어봐야 한 종목 정도 있고요. 그만큼 종목을 모르고 매수를 하기 때문에 장기로 볼 때 계좌가 장이 좋아도 빠지는 겁니다. 뭐 안심 종목은 여러분들이 봐서 알지만은 지수가 플러스 나오면 거의 플러스가 나오잖아요. 저가에만 잡으면은. 그렇기 때문에 단기로 보고 추가 매수를 하더라도 안심 종목을 하셔야 되고, 장기 투자를 하더라도, 네, 안심 종목으로 하셔야 됩니다. 근데 스타플렉스도 수익을 많이 냈던 종목이잖아요. 네, 4,000원만 오면 잡으라고 해가지고 수익을 많이 냈던 종목인데 이번에 4,000원 왔다가 또 올라가네요. 일봉으로 보면은 많이 올라간 것 같지만 주봉으로 보면은 별로 안 올라갔잖아요. 4,200원에서 5,400원. 근데 여기서는 많이 올라갔죠. 여기서는 4,000 2, 300원 찍고 8,000원 거의 더블이 갔죠. 네, 여기서는 더블이 갔습니다. 그 앞전에도 네, 4,000원 찍고 또 6,000원 갔고, 그 앞전에도 보면은 네, 또 4,000원 찍고 뭐 그때 10,000원까지 갔네요. 주봉으로. 4,000원만 오면은 이렇게 올라가는 게, 그 전에 세 번 정도 수익을 냈죠. 요번에는 제가 추천 안 했습니다. 다른 안심 종목이 많이 있기 때문에 안 했는데 결국에는 좀 또 올라가네요. 네. 한 세 번 정도 수익을 냈던 종목이거든요. 4,000원 초반 오면 아주 좋은 안심 종목이니까 더 빠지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수익이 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종목을 볼 줄 모르고 하면은 장이 좋아도 실패할 확률이 높은 겁니다. 그래서 종목을 볼 줄 알아야 되고, 제가 뭐 수도 없이 얘기했지만은, 모르고는 주식 투자는 확률이 90%, 수익 못 낼 확률이 90%라겠죠. 왜 그러냐면은, 안심 종목이 10%밖에 없어서 그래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고 한다면은 비중 조절 잘하고 하면은 수익 낼 확률이 90%가 되는 거예요. 모르고는 주식 투자를 안 하는 게 답입니다. 모르고는. 네, 제대로 알고 해야 됩니다. 뭐 보조지표 보고 이런 거 보고 하면 안 되고, 뭐 일목균형표나 뭐 이런 거 보고 하면 안 됩니다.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수익에 관여되는 거, 그런 걸 봐야 돼요. 그런 거 몇 가지 중요한 걸 보고 하면은 주식 투자에서는 크게 실패할 일이 없습니다. 네, 10월 1, 2, 3일 날, 네, 오프라인 교육 특별 이벤트가 있으니까, 이번 특별 이벤트 기간에 제대로 배워가지고 여러분들 주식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네, 몇 번 얘기했지만은 안 할 것 같으면 여러분들이 교육 안 받는 게 좋고, 어차피 네, 주식을 할 것 같으면 교육을 꼭 받아야 됩니다. 네, 한번 배워두면 평생 써먹는 거예요. 이거는 뭐 변하고 그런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평생 활용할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리고 좋은 점이 누구나 쉽게 이해갈 수가 있어요. 초등학교 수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주식은 원래 어려운 게 아니라고 했잖아요. 워런 버핏도 얘기했죠. 단순하고 쉽게 배워야 된다고. 그렇지만 수익과 여러분들이 종목, 상장 폐지나 거래정지, 감자 이런 악재하고 연관되는 거, 그런 것만큼 알아야 돼요. 그런 것만 알아가지고 찝어낸다면은 여러분들이 큰 실패 없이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 거로 배워야지, 뭐 쓸데없는 일목균형표 같은 거, 이런 거 보조지표, 뭐 이평선, 물론 뭐 이평선 같은 경우는 중요할 때도 있지만은 그런 거 가지고 너무 집중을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에서 엉뚱한 데서 뒤통수를 맞는 겁니다. 네, 교육비는 부가세 포함해서 원래 550만 원 했었거든요. 이거는 구독자분들이 처음에 정해진 금액이에요. 그러다가 제가 코로나 때문에 385만 원으로 낮췄습니다. 거기에서도 50%, 이번 특별 이벤트 기간이기 때문에 1년에 한 번 합니다. 50% 할인을 해주고, 또 멤버십 회원은 네, 그동안 멤버십 금액을 전부 다 또 할인을 해줍니다.
네, 오프라인 교육은 한 달에 한 번씩 해요. 한 달에 한 번씩, 한 달에 한 번씩 하기 때문에 10월 달에 안 받으면 11월 달에 받을 수가 있고 또 12월 달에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미리 접수를 안 하시면은 11월 달부터는 385만 원에 받아야 됩니다. 뭐 금액이 중요하지 않다고 저번 달에 받고 가신 분들 계세요. 네, 그런 분이 빨리 받고 한 푼이라도 벌어야 된다고 네, 일찍 받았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알아 뭐 해봐서 알지만 주식 투자는 모르고 하면은 손실, 네, 뭐 1, 200만 원 보는 게 아니라 적게는 몇 천만 원, 크게는 몇 억, 뭐 몇십억씩 갖고 해도 다 손실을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대로 알고 하셔야 됩니다. 네, 오늘 방송 이만 마치고 내일 네, 장 끝나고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임TV였습니다.